자라는 숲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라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이 양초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우편으로 받은 양초를 지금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빨리 와주세요, 여러분들.
자, 우리 친구들 다 가지고 왔나요? 그러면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네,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 검은색 양초, 빨간색 양초, 그리고 주황색 양초, 그리고 흰색 양초, 그리고 몸통 부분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러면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가 가위를 가지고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먼저 흰색은 이렇게 삼분의 일 정도를 잘라서 반죽용을 만들어 달라고 하네요. 그리고 주황색은 이렇게 깍두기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깍두기. 깍두기.
깍두기 모양. 그리고 검은색은 흰색이랑 비슷하게 삼분의 일 정도를 잘라주세요.
음. 음.
빨간색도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을 잘라줍니다. 네, 이제는 어, 흰색과 주황색을 들어서 잘라진 조그만한 걸 들어서 이제 우리가 반죽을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힘이 필요한 시간이죠.
아, 네. 그러면 이 스티커를 떼고 조물조물 하면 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흰색이랑 주황색이 섞이면 무슨 색이 될까요?
약간,
무슨 색이 될까요?
약간 베이지 색깔?
맞아요. 우리 예수님 얼굴을 만들 베이지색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헉, 느낌이 이상해요.
잘 되고 있나요? 생각보다 잘 뭉쳐지는 것 같아요.
네. 오, 점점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
얼굴이 오렌지색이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흰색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먹어도 되나요?
어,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게 아무리 말랑말랑하고 젤리 같아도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마이쮸 같아요.
마이쮸 같아요. 맞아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빨리빨리 한번 해볼까요? 저희 안 됐나요?
네.
몸통 부분을 열어주세요.
아, 근데 선생님 너무 오렌지예요.
<laughs> 너무 오렌지요? 우리 오렌지색 얼굴은 어떻게 되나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동그란 부분 보이죠, 우리 친구들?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동그란 부분에 이 오렌지색 얼굴을 붙여주세요.
네, 붙여보겠습니다. 어, 좀 어렵네요.
여기 여기
아, 이렇게. 짜잔. 어? 뒤통수는 머리 붙일 거니까 <laughs> 괜찮겠죠? 네.
아, 얼굴만 하면 되는 건가요?
얼굴만 붙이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어,
아, 네.
자, 얼굴만 <laughs> 부분적으로 해주세요. <laughs>
<laughs> 너무 무서워요, 선생님.
와, 벌써 얼굴이 다 완성이 됐어요.
<laughs> 네, 저도 거의 다 완성했습니다.
전도사님은요? 어, 멋진데요? 네, 완성됐습니다.
네.
자, 우리 두 번째로는 빨간색 띠를 만들 건데요. 어깨띠는 큰 빨간색을 골라서 다시 조물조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물조물 알겠습니다.
어? 벌써 다 된 것 같아요. 빨간색 띠가.
<laughs> 짱 빠른데요, 전도사님?
<laughs> 자, 우리 친구들 기대되지 않나요? 이 흰색 부분에 빨간색을 붙였을 때 어떤 모양일지.
네. 전도사님, 저 다 된 것 같아요.
어, 정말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짜잔!
오!
오!
오, 느낌이 정말 달라졌어요, 전도사님.
자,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게요.
네. 짜잔!
짜잔.
오!
그 다음 뭐 한번 보여줄게요.
네. 짜잔!
짜잔.
오!
그 다음 뭐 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갈색 수염을 붙여야 돼요. 이 색 중에서 뭐랑 뭐랑 섞어야 갈색이 될까요, 우리 친구들?
아, 친구들이 알 수 있을까요? 알 것 같아요.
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검은색이 여러분들 힌트입니다.
네.
검은 색깔 뭐 하기가요?
자, 검은색과 이 주황색을 함께 섞어주세요.
검은 색깔?
네, 이렇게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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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
큰 거.
네. 다시 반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과연 제 건 무슨 색이 나올까요, 여러분들?
<laughs> 이번에 갈색이 나올지, 어떤 색이 나올지.
<laughs> 제발 나와라. 아, 나와라.
똥색.
똥색이요?
어, 이거 뜯는 게 사실 쉽지 않네요.
네. 우리 언니 오빠들은 진짜 잘할 것 같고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은
부모님의 도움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자,
근데 이게 느낌이 약간 슬라임 느낌도 있어가지고 재밌어요, 여러분들.
저는 되게 딱딱할 줄 알았는데 되게 잘 뭉쳐져가지고 좋은 것 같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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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양초 만들기 처음 해봐요.
저도 처음 해봐요.
<laughs>
<laughs>
섞어보겠습니다.
어.
어, 어머, 어머.
과연 무슨 색으로 변할지.
예수님 머리 오렌지색인 거 아니겠?
예수님 머리 회색 되는 거 아니겠죠?
이게 근데 제가 어디서 보기로는 조금씩 섞어야 된대요.
아, 정말요?
근데 뭐 방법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섞고 있는데 회색이 나올 것 같네요. <laughs> 예수님이 피곤하셨던 건 아닌지, 머리가 많이 시린 건 아닌지.
아, 예수님 머리. 아, 예수님 흰머리요?
네, 예수님, 예수님 흰머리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스트레스성 흰머리?
자, 우리 친구들 헤어스타일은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가능합니다. 창작도 가능해요, 우리 친구들.
뽀글머리도 해도 돼요?
아, 그럼요. 파마머리도 해도 되고요.
<laughs> 양갈래 머리도 돼요?
어, 그럼요. 머리를 따주셔도 좋습니다. 어, 저는 다 섞인 것 같아요.
저도 어느 정도는 섞인 것 같아요.
약간 그 자연갈색인가요?
<laughs> 네. 자연갈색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친구들 이만큼에서 삼분의 일 정도를 떼서 우리가 이제 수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수염은 어디에 붙여야 될까요, 전도사님?
수염은 수염이니까 얼굴 밑에요?
네, 맞습니다. 자, 수염을 붙여볼게요. 수염은 약간 브이 모양으로. 자, 오, 우리 모양이 달라요.
어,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수염을 얼굴에
수염이 너무 많은가?
붙이고, 저도 사실 조금 놀라긴 했는데요.
<laughs> 네.
제 걸 보면서. 이거 마이크 들어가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턱 수염을 붙였으니까 코 수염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코웃음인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자, 코 수염 가겠습니다.
네. 코수염은 조금만.
네, 코 수염은 좀 조금만 해. 얼굴을 다 뒤덮을 것 같아서 <laughs> 조금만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코수염 잘못하면 네, 그, 에이 <laughs> 간사해 보일 수 있어요.
<laughs>
예수님이 간사, 간사해 보이면 너무 슬퍼요.
간신배.
자, 한번 붙여볼게요.
어, 이것도 많은 것 같아요.
네, 예수님 코가 있어야 되는데 코가 없네. 어떡하지? 코 빼, 코 빼고 할까요?
괜찮은데요? 네.
코 빼고 해.
코 나중에 해도 될 것 같아요.
응. 주황색 다 써갖고 없어.
코 저기 남자들 뒷머리 빼서 뒤통수에 있는 거 살짝 빼면.
어, 나도 이거 빼서 해야겠다. 애들이 갑자기 코가 어디서 생겼냐고 하면 어떡하지? 코. <laughs> 어디 봐봐요.
아, 네. 아, 네.
짠!
<laughs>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선생님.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처럼 코를 만들고 싶으면 이 뒤통수에서 <laughs> 코를 좀 만들 수 있는 걸 가져와서 코에 붙여주세요.
자.
자, 그러면 이제 쭉쭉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선생님 좀만 기다려주세요.
눈이랑 눈썹을 붙여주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지금 너무 집중했어요, 여러분.
<laughs> 네. 자, 전도사님은 먼저 눈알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 눈썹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
아, 예수님 눈.
이렇게.
이렇게까지 보니까 우리 친구들 <laughs> 별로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하지만 끝까지 지켜보라는 거. 선생님 이번에 좀 짱구 컨셉으로 귀여운 예수님 만들고 있어요.
네.
어때요, 우리 친구들? 짜잔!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위에다 머리를 멋지고 엘레강스한 머리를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자, 십자가, 십자가도 만들어야 되고 지팡이도 만들어야 되니까 한 반 정도 떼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좋은데요?
어, 십자가, 어, 십자가도 만들어야 되네요?
네, 지팡이도 만들어야 돼요.
아. 어, 이거 참.
머리를 어떻게 해야 멋진 예수님이 나올지 고민이 되는데요. 자, 한번
어, 지팡이는 저 작은, 작은 까만색 아닌가요?
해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어떡해?
네?
어떡하죠?
그냥 계속 이렇게 하면 돼요.
저희 몰래 갖다 써요? <laughs>
<laughs> 정정하면 되죠.
저희는 지금 머리카락을 만들고 있어요.
네, 지금 미용사가 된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리스트.
오.
어, 이렇게 하니까 약간 쇼컷 느낌 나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
<laughs> 대머리 반쪽 예수님.
쑥대머리네.
네, 우리
<laughs> 머리.
음, 앞으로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뒤를 좀 채워줄게요.
음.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요.
네.
정말요?
저희 팀이어서 그냥 응원해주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고 있어요, 제 마음이.
정말요? 이 전도사님 드릴게요.
네. <laughs>
제가
<laughs>
거절하시는 거 아니에요?
한번 불태워 보겠습니다.
예수님 뒤에. <laughs>
<laughs>
탈모 방지. 탈모 방지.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밀어서 이렇게 채워주면 돼요, 여러분.
네, 탈모를 채워주도록 합니다.
원형 탈모인가요?
네.
자, 이렇게 뒤에도 채워주고요. 어, 예수님 너무 귀여우신데? 예수님?
예수님 귀여우셔도 되는 거죠?
그럼요. 자, 머리를 조금 더 엘레강스하게 붙여보겠습니다. 자, 약간 바람머리. 약간 바람머리.
스티커를
<laughs> C컬입니다. 자, 어, 귀여, 귀여우신데, 예수님? 상당히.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여기 모근을 좀 더 C컬, C컬 예수님. 오디오가 비었습니다, 정말.
어쩔 수 없어요.
오디오가 비었어요. 어때요? 귀엽지 않나요? 인사 한번 해볼까요? 보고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서로 서로 서로.
여기, 여기, 여기 카메라로 보여줘야지. <laughs>
<laughs> 서로 깜짝 놀라. 자, 우리 친구들 헤어스타일을 다 완성했으면 이제 이 밑에 십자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십자가는 검은색인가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머리털로 하셨던 걸로 해도 됩니다. 다시 할까요? <laughs> 머리 하셨던 걸로 해도 됩니다.
날 것.
자, 이거.
짠!
짠! 자, 이제 우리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이제 뭐가 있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옆에 팔이 있어요.
<gasps> 아, 까먹고 있었어요.
한번 팔을 <laughs> 예수님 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수님 팔 없는 줄 알았어요.
예수님 팔은 흰색으로 옷을 만들어 줄게요. 십자가 가지고. 오른쪽 팔 완성.
오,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만들기 많이 하셨나 봐요.
저요? 저 만들기 좋아했던 것 같은데 음, 음, 요 정도입니다.
<laughs> <laughs>
<laughs>
만들기 시간이 별로 안 좋, 안 좋았어요.
아, 정말요? 왜요?
저 오리고 자르고는 좋은데 만드는 게 뭔가 어렸어요.
네.
손으로 이렇게 조물조물.
어, 저도 그림 그리는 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근데 똑딱똑딱 물건으로 만드는 건 좋아요.
음.
짠! 오른쪽 왼쪽 저는 다 됐어요.
오, 저도 거의 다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근데 손이 있어야 돼요. 손은 어떻게 해야 되죠?
손은
하얀색이랑 빨간색 살짝 섞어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음.
하얀색.
어, 그러면 이거 만드는 것부터 다시 할까요?
아니요,
떼서 한다고?
아니, 그냥 네.
지금부터.
지금부터?
네.
자, 그럼 손은 이렇게 흰색을 조금 떼준 다음에 빨간색이랑 섞어주도록 할게요.
빨간색 진짜 조금.
진짜 조금이요?
빨간색 진짜 조금. 이 정도.
그 정도.
네. 섞어, 섞어. 빨간색을 섞어.
근데 사실 얘 빨간색 아니죠?
빨간색이에요.
이게요?
네.
아, 의심하기.
자, 예수님 손발 완성!
<gasps> 선생님 진짜 빨리 만들었네요. 여기서 좀 떼어야겠어.
네. 예수님이 우리를 안아주시려고 하는 것처럼 손을 벌리고 계세요. 우리도 한번 그렇게 만들어 볼까요?
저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 기다릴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짠! 예수님이 천사 날개 같기도 하고 우리 안아주려고 손 벌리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 자, 됐어요?
네.
오!
손이 완성됐으면 붙이면 되나요?
네, 맞아요. 손이 완성됐으면 이 끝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게 되게 잘 붙는 것 같아요.
네, 엄청 쫀득쫀득한 느낌이에요.
어, 맞아요. 그리고 좀 약간 친구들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몸통에 이렇게 누르면 돼요. 그럼 이렇게 고정이 돼요.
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밀듯이 하면은 아주 잘 붙어요.
음.
우리 친구들이 아까워서 여기다 불을 붙일 수 있을까요?
붙였다 빨리 끌 것 같아요.
그쵸? 자, 전사님은 여기 발도 붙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팔까지 완성했어요. 팔까지.
짠!
이렇게.
아, 저는 발은 붙일 발이 없어요. <laughs>
어, 옷이 조금 기신가 보다, 그쵸?
발은 없는 걸로.
네.
<laughs> 저는 지팡이를 만들어 놓았어요.
자, 네.
지팡이?
네, 지팡이 만들어 볼까요?
오, 동심의 세계로 간 것 같아요.
지팡이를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저도 잘 이렇게 잘 못 만들죠? 아, 괜찮아요. 이거는 막 잘 만들려고 하는 것보다 재밌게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서 아, 예수님 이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 생각하는 시간이니까.
음. 그리고 되게 우리 친구들이랑 닮게 나올 것 같아요.
아, 각자의 약간 모습이, 어, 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궁금한데요? 우리 친구들 보여주고 싶은 친구들은 카톡으로 사진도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짠!
와.
오! 저는 왜 똥처럼 되죠? <laughs> 네.
네, 잘하셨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예수님이랑 지팡이랑 합체시켜 볼게요. 예수님 키에 맞춰서.
짠짠짠.
짜잔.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음,
예수님.
됐나요?
네.
자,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까요?
짜잔.
짜잔! 예수님이에요.
아, 예수님이 지팡이를 들고 있는 이유가
네.
네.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의미인가 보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 되셔서 항상 좋은 길로 인도해 주세요.
네. 맞아요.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은 또 사랑을 갖고 계세요. 사랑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하트를 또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트는 또 제가 전문이지요. 짠짠짠짠.
어? 다 만들고 나니까 되게 멋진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멋져요.
네.
전 사실 만들기에 너무 자신이 없어서 이거 하는 거 너무 아, 별로 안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막상 전도사님 따라서 하니까 뿌듯하고 예수님 양초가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잘 만들까 고민했는데 전도사님이랑 같이 만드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재밌었으면 좋겠다.
하트 됐나요?
네?
짠!
음, 뭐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짜잔.
짜잔!
하트.
하트! <laughs> 하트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하트. 야. 어, 요즘 하트, 하트도 드셔야 돼요?
네, 하트 오른손이요.
어, 요즘 조금 무겁지 않을까 싶지만 여러분들 정말 신기하게 붙습니다. 이게 꼭꼭꼭꼭 누르면 붙어요.
코코. 예수님이 양손 가득 지팡이와 하트를 들고 완성이 됐습니다.
되었습니다.
우!
짜잔!
자, 이렇게 예수님 양초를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진짜로 이렇게 한 손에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이 지팡이도 만들어 보고 우리를 향한 가득한 사랑을 표시도 해보니까 진짜 우리를 향해서 오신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생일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쁜 마음으로 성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 자리에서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함께 해볼까요? 시작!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또 메리
크리스마스!